플라즈마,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또 실제로 사용되는 물질 상태입니다. 플라즈마는 고체, 액체, 기체에 이어 물질의 네 번째 상태로 정의되며 자연에서 플라즈마 상태의 대표적인 예는 번개, 오로라가 되겠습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물질 중 대부분이 플라즈마 상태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 플라즈마 상태가 무엇인지, 그리고 반도체 공정에서는 어떠한 이유로 이 플라즈마 상태가 사용되는지 등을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공학 칼럼의 플라즈마 이야기 바로 시작해 볼게요. 플라즈마가 반도체의 어떤 공정들에서 사용되는지를 살펴보기 전에 플라즈마가 무엇인지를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플라즈마는 고체, 액체, 기체도 아닌 제사의 상태로 불리는 물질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물체는 대부분이 고체, 액체, 기체입니다. 이때 고체는 입자들이 서로의 인력으로 고정된 자리에 있으며 서로 간의 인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활발하게 움직이기 위한 에너지를 입자들이 가지고 있지 않기에 부피와 모양이 일정한 물체 상태가 됩니다. 이 고체에 열과 같은 에너지를 가하면 입자의 운동이 점점 활발해지면서 입자 간 인력을 이길 수 있는 에너지를 입자들이 점차 갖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체는 모양이 용기에 따라 변하는 유동성을 가지게 될 수 있어요. 입자들의 운동이 고체에 비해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를 액체라고 합니다. 액체는 모양에 대한 유동성을 가질 수는 있지만 아직 부피까지 변하지는 않는 상태예요. 이 액체 상태의 물질에 열을 더 가해버리면 물질을 이루는 입자들이 에너지를 더욱더 얻어서 운동이 더더욱 활발해지고, 이에 따라 입자 사이 인력을 더욱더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면서 물체의 부피와 모양이 자유롭게 변하게 됩니다. 이 상태를 기체 상태라고 해요. 그런데 이 기체에 열과 같은 에너지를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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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해버리면 이 기체를 이루는 입자도 쪼개질 수 있게 됩니다. 예컨대 기체를 이루는 입자들이 막 쪼개지면서 원자도 쪼개지고 전자와 원자 핵도 분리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입자들이 쪼개지고 원자핵과 전자가 분리된 상태로 자유롭게 혼재되며 또 각자가 평소와 다르게 이상하게 결합된 물질들이 플라즈마가 되겠습니다. 이 플라즈마 내에는 분리된 원자핵과 전자, 그리고 원래 입자들이 에너지를 받아 쪼개지며 나타나는 물질들이 혼재됩니다. 말 그대로 고체, 액체, 기체를 넘어 제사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플라즈마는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흡수해서 만들어진 물질입니다. 원래는 붙어서 입자들을 이루고 있어야 할 요 원자핵과 전자 그 외에 입자들이 분리돼 있고 억지로 쪼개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안정한 물질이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연적인 입자들의 에너지를 가해 억지로 분리시켜놨기 때문에 플라즈마는 고에너지의 불안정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플라즈마는 여러 가지 특성을 가지는데 우선 자유롭게 움직이는 전자들이 많기에 전기가 잘 통하게 되며 이러한 플라즈마의 특성이 자연에서 나타난 형태가 번개입니다. 또한 고에너지의 플라즈마가 시간이 지나면 안정화가 되게 되는데 예컨대 다시 안정적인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 안정화되는 과정에서 다시 흡수했던 에너지를 방출하게 됩니다. 이때 에너지는 보통 빛의 형태로 방출되기 때문에 플라즈마는 보통 신기한 형태의 빛을 발산합니다. 자연에서의 대표적인 예시는 오로라가 됩니다. 이러한 플라즈마는 굉장히 반응성이 좋고 방향성을 제어하기 쉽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화학적으로 불안정한 형태의 물질이며 고에너지를 가집니다. 높은 에너지를 가지고 불안정한 플라즈마가 다른 물질을 만나면 만난 물질과 쉽게 결합하거나 이 물질에 뭔가 반응을 일으키는 등의 화학적인 반응을 발생시키려고 합니다. 여기서 플라즈마 내에는 전자, 원자핵이 분리되면서 몇 가지 물질들이 생성되는데 간략히만 말씀을 드리자면 극성을 지닌 양전하와 음전하 등의 입자 이외에 입자가 고에너지를 흡수하며 쪼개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라디칼이라는 입자가 있습니다. 플라즈마 내에서 반응성이 굉장히 좋은 녀석은 이 라디칼이라는 녀석이에요. 라디칼은 일반적인 입자와 다르게 결합된 상태이기 때문에 불안정한 물질입니다. 다시 말해 원래 있어야 될 입자들이 고에너지를 얻어 쪼개지는 형태에서 발생하는 게 라디칼이기 때문에 이 라디칼은 불안정하면서 화학적 반응성이 굉장히 좋은 물질이 되겠습니다. 이 라디칼이라는 입자에 의해 플라즈마는 높은 화학적인 반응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라즈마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자적인 특성을 가진 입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입자들이 활발히 움직이면 전자기장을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전자기장에 외부 전자기장을 가해서 플라즈마의 방향성을 내가 원하는 대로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반도체 공정 중 플라즈마가 적용되는 대표적인 공정으로는 식각, 이온 임플란트, 증착, 세정 공정 등이 있게 돼요. 식각 공정은 반도체 웨이퍼 내에 원하는 회로 패턴을 만들기 위해 회로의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는 공정이 됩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할 때 딱 원하는 부분만을 정확히 제거해야 패턴의 정밀도가 높아집니다. 여기서 플라즈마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반응성이 굉장히 좋은 라디칼과 이외 이온들이 전부 혼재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플라즈마는 우선 방향 컨트롤이 용이할 수 있기 때문에 플라즈마를 이용하면 회로에서 제거를 위한 부분에 플라즈마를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즈마가 제거를 위한 영역과 만나면 플라즈마 내 라디칼이라는 입자는 이 영역과 반응성이 좋기 때문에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기 쉽고, 이외 이온들은 이 영역과 막 부딪히면서 물리적으로 이 부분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플라즈마를 이용하면 물리적, 화학적인 방법으로 없애고 싶은 부분을 쉽게 식각해냅니다. 이러한 이유로 식각 공정에서 플라즈마는 자주 사용하는 물질 상태가 되겠습니다. 살짝 중요한 점은 플라즈마가 물이나 뭐 수소 그런 물질이 아니에요. 공정에서 사용하는 물질을 내가 컨트롤하기 용이하게 플라즈마 상태로 만든다는 개념 정도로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온 임플란트 공정은 반도체 웨이퍼에 불순물 이온을 주입해서 웨이퍼의 전기적 특성을 부여하는 공정이에요. 여기서 웨이퍼의 원하는 부위에 이온을 주입해야 하기에 역시나 플라즈마의 방향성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원하는 이온을 플라즈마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플라즈마 상태를 이용하면 웨이퍼에 불순물 이온을 더 쉽게 투입해낼 수 있게 됩니다. 증착은 웨이퍼에 원하는 물질을 쌓아 올리는 공정입니다. 이때 원하는 물질이 쌓아 올려지려면 화학적 반응성이 좋아야 하기에 플라즈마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라즈마 상태는 매우 미세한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균일한 박막을 만드는 데 유리할 수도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플라즈마의 높은 화학적 반응성과 고에너지로 웨이퍼 내 불순물과 화학적 반응을 발생시켜서 불순물을 제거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불순물을 제거하는 세정 공정에서도 플라즈마 상태가 활용될 수 있게 됩니다. 즉 반도체의 많은 공정에서는 사용해야 하는 물질을 반응성과 방향성 컨트롤이 좋은 플라즈마 상태로 만들어서 유용하게 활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플라즈마 상태가 무엇인지, 그리고 플라즈마 상태가 사용되는 대표적인 반도체 공정들에 대해 살펴봤어요. 짧은 영상 내에서 각 공정당 플라즈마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상세한 원리까지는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또한 라디칼이나 입자와 같은 물질에 대한 이론도 자세하게 알아보지는 않았어요. 플라즈마가 이러한 물질이고 이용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는 목적으로만 본 영상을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플라즈마 상태는 반도체 공정에서 계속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웨이퍼 표면을 평평하게 연마하는 씨엠피 공정에서는 아직 플라즈마를 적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플라즈마를 이 씨엠피 공정 중 도입하는 방향도 활발하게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씨엠피 공정은 슬러리라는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이용하여 반도체 웨이퍼를 평평하게 연마합니다. 다만 슬러리가 환경적으로는 안 좋은 물질일 수 있기에 이 씨엠피 공정에도 플라즈마를 적용하는 방향을 현재 삼성전자와 관련 설비업체들이 개발 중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컨대 웨이퍼를 평평하게 하는 화학적 입자들을 플라즈마 상태로 컨트롤하는 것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러한 플라즈마가 반도체 공정 전체 공정에 적용될 수 있는지 보는 것도 또 하나의 반도체 공정을 바라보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 영상이 플라즈마 이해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공학칼럼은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